풀로 다 덮여 있어. 낚시를 하는 흔적이 없더라고. 이걸 다 깠어. 우리가 이 풀을 예초기로.
지금 3일째 있어요.
뭐가 준비가 돼 있어? 난 고기 안 잡을 거야. 예? 안 잡아.
여기는 전라도 전남 담양입니다.
남.
제3회 붕신대회. 지금 모든 세팅이 완료가 돼가지고 혹시 여기를 이제 비워두면 들짐승들이 와서 해를 끼칠까봐 지키고 있습니다.
네.
파수꾼이죠, 파수꾼.
불침번.
예. 이런 것도 이제 PD가 주로 하는 역할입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예.
나도 몰랐어. 자, 이 옷은 그 도시어부 후드티 많이 구입해 주시고요.
네.
다 지금 쉬러 가거나 밥 먹으러 가거나 했습니다.
예.
저희가 가장 책임감이 있는 두 PD이기 때문에 자원을 해서 먼저 남아있겠다.
맞습니다.
근데 다들 그냥 끄덕거리고 가더라고요.
<laughs>
네, 좀만 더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기 보시면 이제 우리 그 자연의 신비 노을. 우리 동찬 PD가 과거죠, 과거.
예, 맞습니다.
예, 그 노을을 좀 어떻게 노을이 왜 생기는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노을이 태양이 좀 빛이 들어온 각도가 기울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산란을 해서 빛이 붉은 빛이 난다.
네.
대기권이 두꺼워져서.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여러분 유튜브 뭐 철구, 보겸, 슈기 뭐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이제 자연을 벗삼아 이렇게 노을도 한번 보시고 빛의 산란 이런 것도 느끼고. 카메라가 이걸 못 담아요.
어.
아무리 그 애플의 감성이라도 이 수면과 와우 날치야? 이 수면과 이렇게 쫙 수면이 보다가 싹 빡 저희가 한번 지켜보도록 9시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레이트 쳐야 되나요?
아니, 슬레이트 안 쳐도 되고. 아니 왜 갑자기 그 과고를 나와서 이렇게 방송국 PD로 이제 일을 하기 쉽지 않은데
예. 군대에서 생각을 해보다가 한번 방송국에서 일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도시어부 팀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아직 학교를 2년을 더 다녀야 해서 고민을 조금 해보고 2년 뒤에 결정하겠습니다. 다시 올지 말지.
왜 이렇게 공손하게. 그렇죠.
예.
김동찬 과고 내라면 이래 쳤다. 그리고 이 빛의 산란. 여러분, 컴퓨터를 끄시고 자연으로 나가보세요.